제가 에르메스 여름 슈즈들이 이제 몇 개가 완성? 완성은 아직 아니지만 여름 슈즈들을 조금 하나하나 사 모으다 보니까 한 이렇게 5개 정도 지금 생겨서 언박싱을 이제 같이 하면서 소개 겸 보여드리면서 추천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거부터 한번 볼게요.
제가 어릴 때마다 어릴 때부터 신발을 엄청 좋아했어요.
어릴 때 진짜 한 초등학교, 중학교 이때 그래서 용돈이 생기면 항상 신발 가게, 운동화 브랜드 이런 데 가서
발이 많았는지 신발을 너무 좋아해서 그냥 콜렉터 수준으로 또래들보다 훨씬 신발을 모으는 걸 좋아했던 것 같고,
이제 따로 생겼으니 신발을 첫 번째 제품은 많이들 보셔서 아실 것 같은데 오란 슬리퍼예요. 오란 슬리퍼고 저는 얘를 작년 하반기쯤에 샀던 것 같아요. 오란은 시즌이 되면, 더운 시즌이 되면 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막 구매 대행으로도 많이 구하시려고 하시는 것 같고, 그래서 좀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돼요. 근데 사실 신발 말고도 옷이라던가 이제
기타 액세서리는 괜찮지만 옷이나 신발 같은 경우에는 더더욱이 좀 한 시즌 앞서서 항상 구매를 해주시면 조금 더 마음.
많이들 사시는데 사실 아시안한테 이렇게 잘 매칭이 잘 이제 컬러가 어울리는 그런 편은 아니라고 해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주변 지인들이나 이렇게 셀러님께서 저한테 이 컬러가 잘 어울린다고 하셔가지고 또 화이트는 너무 관리가 힘들 것 같아서 이 골드 컬러로 사이즈 있을 때 데리고 왔습니다.
그래서 그냥 집 앞에 나갈 때 신기에도 좋고, 또 아주 그냥 막 차려입은 룩에는 사실 이거는 신는 건 좀 자제하긴 해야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일상적인 옷에 좀 잘 매칭이 되고 고급스러운 편이에요. 슬리퍼 치고. 가격은 한 80만 원대였나? 그 정도로 알고 있고, 이렇게 바닥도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얘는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저는 보통 3호 반, 36 이렇게 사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3호 반이 잘 맞아서 이렇게 데리고 왔고요.
에르메스 슈즈 같은 경우에는 항상 이렇게 모든 제품이 모델이 내 사이즈, 내가 자주 신는 사이즈랑 이렇게 완벽하게 핏하게 맞지 않는 경우도.
제가 옛날에 쿨병에 걸려가지고 그냥 있으면은 그냥 싸주세요 라고 하기도 하거든요. 아직도 좀 그렇긴 하지만 그래서 로퍼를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가지고 왔다가 사이즈가 안 맞아서 좀 마음고생을 한 적이 있는 게, 에르메스는 워낙 이제 오픈런도 많이 하시고 들어가기도 힘들고, 그리고 셀러님께서 홀드를 해주시는 경우도 있지만 요즘에는 거의 그런 것도 좀 정책이 조금씩 바뀌어서 그것도 조금 어려운 것 같기도 하고, 또 이 슈즈 제품마다 이렇게 시즌에 막 들어오고 또 얼른 들어가서 안 들어오고 이럴 때도 있기 때문에 사이즈 교환.
되게 어려운 편이에요. 그래서 꼭 사이즈 같은 경우에 신중하게 신어보고 데리고 오는 걸 추천드립니다.
얘는 이름은 에제리 샌들이고 에르메스에서 매 해마다 이렇게 젤리 슈즈 고무 재질로 이렇게 굉장히 나름 저렴하게 제품이 꼭 하나씩 나와요. 다른 디자인으로. 근데 이번에는 이렇게 샹달 모양으로 이렇게 쪼리 형태로 나왔고요. 작년에는 쪼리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올해는 이렇게 쪼리 형태로 나와서 제가 너무 갖고 싶었어요, 이거를. 저는 여름이 되면 거의
뭐 슬리퍼만 신고 다녀요, 주구장창. 추워지기 꼭 슬리퍼를 신고 다니고.
다른 분들은 이 부분이 너무 아프다고 많이들 하시는데 저는 제 발에는 쪼리 이게 너무 편해서 갖고 싶었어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진열을 해놓지를 않아요. 왜냐면 유일하게 에르메스에서 30만 원대로 이제 구입을 할 수 있는 신발이기도 하고, 이렇게 오란이나 다른 신발들처럼 가죽이나 좋은 고급 재질을 쓰는 대신에 얘는 고무로 되어 있어서 수영장이나 바닷가 갈 때 너무 편하게 그냥 부담 없이 신을 수 있다 보니까 되게 매해마다 찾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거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완전 신상 디자인인데 이름이 엘리. 제가 항상 이렇게 키가 작은데도 불구하고 좀 편한 거를 항상 좋아해서 이렇게 다 사 모으다 보니까 굽 높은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가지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이제 친구가 약간 요즘 유행하는 스타일이라고 하기에는 약간 좀 호불호가 있을 것 같아 라고 하더라고요. 그렇다면 조금 나이 들어 보일 수도 있다는 생각은 하기는 했어요. 근데 저는 막상 되게 프렌치 감성? 뭐라 그러죠? 프랑스 스타일? 유럽 감성으로 이렇게 통 넓은 바지나 이렇게 긴 치마에 이렇게 신으면 너무 예쁠 것 같은 거예요. 얘는 이렇게 보면은 여기 안쪽이 가죽으로 똑같이 되어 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쿠션이 좀 있어요. 여기에 가보시가 있고 조금 더 굽이 높은 디자인으로 동일하게 나왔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는 발이 아프면 또 이제 외출했을 때 컨디션이 또 확 떨어지는 스타일이라서 요게 저한테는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구입했을 때는 블랙 컬러하고 약간 버건디 계열의 붉은기가 있는 색상이 있었는데 요 며칠 새에 보니까 사이트에 또 이 골드 색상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너무 예뻐서 추가로 지금 구입을 할까 말까 하고 고민 중이에요. 얘 이제 밑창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로퍼 밑창으로 많이 쓰이는 그런 매끄러운 그런 소재예요. 그리고는 이렇게 생겼고, 이제 다음 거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번에 사놓고 제일 만족하는 제품이 있는데 그게 얘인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얘는 시프레 샌들이라고 하고, 제가 알기로는, 제가 매장에서 본 거로는 작년인가? 재작년에 처음 나왔으려나? 아무튼 가죽으로 흰색하고 노란색을 봤었던 기억이 나는데, 그때는 약간 버켄스탁 느낌이 나고 이렇게 좀 납작한 쉐입을 제가 그때는 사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친구가 이거 예쁘지 않아? 라고 했을 때 제가 아, 이거 너무 버켄스탁 같아 그러면서 둘 다 안 샀었거든요. 그리고 얘가 제가 제일 좋아하는 하늘색, 그리고 제가 또 좋아하는 소재인 스웨이드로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또 이제 올해 눈이 바뀌었는지 안 살 이유가 없다라고 생각해서 바로 이제 사이즈 있는 거 확인하고 바로 데리고 왔어요. 사이즈가 제가 36으로 산 걸로 기억을 하는데, 얘는 이렇게 벨크로로 되어 있어서 조금 발등 높으신 분들이나 이렇게 낮으신 분들이 이렇게 조정 가능하고, 샤넬에서도 이런 벨크로 타입의 샌들이 지금 수년째 유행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조금 넓적해 보이는 쉐입이 유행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청바지나 되게 슬랙스에 그냥 신어도 시크할 것 같고 편하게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넓적해서 이렇게 엄청 부드럽고 이렇게 쿠션감이 있지는 않지만 워낙 이렇게 폭이 넓다 보니까 딱 발을 감싸주는 느낌이 매장에서 신어봤을 때는 들었던 것 같아요. 여기는 이렇게 에르메스 로고가 이렇게 도장처럼 이렇게 찍혀 있고, 여기에도 깔끔하게 로고 들어가 있고, 그렇습니다. 이런 스타일이에요. 예쁘죠? 제가 요것도 확인을 안 해서 약간 스웨이드 이쪽 털이 갈린 건지 본드가 묻은 건지 또 이렇게 뭐가 있는데 <laughs> 앞으로는 좀 상태 좀 확인을 하고 가지고 오는 걸로. 아무튼 제가 제일 만족하고 예뻐라 하는 신발입니다. 마지막인데 예쁘죠, 색깔. 얘는 아까 보셨던 요 오란이랑 앞에도 되게 비슷한 쉐입으로 좀 되어 있고, 요거 H 로고도 되게 비슷하죠. 방금 보신 시프레라돈도 또 비슷한데 완전히 다른 느낌이에요. 얘는 컬러가 로즈 오브라고 해서 약간 장미 색깔이에요. 근데 얘는 이번 2022년도 시즌 컬러는 아니고 작년 시즌 컬러예요. 컬러를 처음 봤을 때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너무 사랑스러운 거예요. 약간 좀 매트한 느낌의 그런 좀 눌려진 로즈 컬러이기도 했고, 엡손 가죽이라서 더 고급스럽고 주름이 덜 갈 것 같아서 얘를 보자마자 데리고 왔습니다. 이제 산토리니고요. 제품명은. 이 산토리니는 20대 분들이든 10대 분들이든 다 예쁘게 젊은 느낌으로 또 이제 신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는 은근히 바지에 신어도 너무 예쁘고 치마에는 더더욱 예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3호 반으로 데려왔고, 일단 컬러가 너무 예뻐서 올해는 또 이제 산토리니가 되게 시즌 컬러가 민트, 노랑, 주황, 그렇게 보라색 그런 식으로 되게 통통 튀는 비비드한 색감이더라고요. 근데 저는 또 이제 그러면 또 질리지 않을까 싶어서 이제 요거를 사기를 너무 잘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얘는 아직 비브람을 안 해줬는데 얘도 밑창을 해줄 생각입니다. 그래서 가격대는 얘도 한 90만 원 선? 네, 했었던 것 같은데 잘 기억이 정확하게 안 나요. 작년에 산 거라서. 그리고 올해 얘에 이렇게 굽이 있는 디자인이 또 새로 나왔어요. 그래서 걔 같은 경우에는 클래식한 컬러로 아직 매장에 최근에 있었던 것 같아서 한번 빠른 시일 내에 가서 그거를 데리고 올지, 아니면 이제 굽 높은 것들이 조금 필요한 것 같아서 웨지힐 같은 에스파듀류가 좀 나왔어요. 예쁜 게. 그래서 그것도 구매를 하고 싶어서 지금 고민 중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좀 인기가 매장에서 제일 많고 빨리 구하지 않으면 좀 구하기가 어렵고 사이즈도 찾기 어렵고 그런 것들 좀 되게 인기템들 위주로 일단은 빨리 모아야 하기에 이제 모아봤고요. 언박싱을 이제야 하게 되어서 여태까지 이제 날이 풀렸는데도 신지 못했는데 이제는 좀 열심히 신어보려고 합니다. 또 이렇게 쟁여두는 병이 있어서 사놓고 언박싱을 안 하고 아예 사용조차 안 하는 것들이 또 있는데 그런 것들도 나중에 한번 소개를 드리고 여름 신발로는 다 잘 신을 것 같은 느낌으로 5종류를 보여드렸습니다.